안녕하세요. 경기뉴스 조선입니다. 오학동에서는 체육행사가 성황리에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. 오학동 체육회가 주관한 이날 행사에는 관내 주민들과 오학동 기관 단체장 등 천여 명이 한자리에 모여 다섯 번째를 맞이하는 동민의 날 행사를 함께하며 즐거운 한때를 보냈습니다. 주민자치 수강생들의 식전 행사로 막을 연 이날 행사는 기념식에 이어 축구 등 일곱 개의 종목의 체육행사와 노래자랑 순으로 진행되었으며, 이와 함께 노래자랑 중간중간 행운권 추첨이 진행되어 주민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. 김기영 오학동장과 권혁천 체육회장은 바쁜 와중에도 행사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, 앞으로 이 행사가 주민들의 근심 걱정을 내려놓고 마음껏 즐기는 화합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. 지금까지 경기뉴스 조선이었습니다.
And I don't really give a. Mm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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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I don't really give a damn.